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함께하는 고부다육.
안녕하세요. 고부다육입니다. You are welcome. 오늘은 제가 화분에 심어놓은 다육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. 한번 감상해 보시죠. 이것은 라조야 철화입니다. 요거는 라조야 쌩얼입니다. 이것은 라탐인데요. 이 라탐도 좀 오래 묵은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보면 라탐도 자구를 잘 달아주는 것 같아요. 여기 두 개, 여기도 두 개. 제가 여기서 세 개 정도 띄어갖고 다른 데도 심어줬거든요. 그리고 여기 원종 엘리자베스 요거 다 각몸이에요. 다 각몸. 다 합식해 놓은 거죠. 요것은 야생 콜로라타입니다. 많이 묵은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이것저것 합식해 놨네요. 여기 샴페인. 요 아이는 발레리나라고 하는데요. 요 아이는 이름은 참 아름답죠? 발레리나. 그런데 향기를 맡아보면 아니올시다입니다. 약간 이상한 냄새가 나요. 여기 샴페인, 핑크 샴페인이죠. 요거는 화이트 마리아. 지인한테 선물 받은 건데요. 작년 8월달에 심어줬는데 지금 아주 짱짱하니 뿌리를 잘 잡은 듯해요. 이렇게. 요 아이는 플로리리티입니다. 플로리리티도 자구를 많이 달아주죠.
요 아이는 추비립스 철화입니다. 요 아이도 좀 저렴하게 샀던 아이인 것 같아요. 저렴하게 산 아이인데 지금 이쪽은 철학기가 있고 요 앞쪽으로는 쌩얼이 있죠. 이것도 2,000원인가 3,000원인가 주고 사갖고 지금 이렇게 많이 키워놨습니다. 요 아이는 피니 포즈입니다. 요즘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죠. 요 아이는 레드 한타지아입니다. 레드 한타지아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. 요 아이는 레이디 핑거입니다. 요 아이는 티피입니다. 요 아이는 에보니입니다. 요 아이는 축전인데요. 작년에 요거 하나하나 띄어갖고 새로 심어줬는데 지금 뿌리를 잘 내린 듯해요. 그리고 요 아이도 뿌리가 다 상해서 지금 제가 심어놨습니다. 새로 합식해 놓은 거예요. 합식입니다. 뿌리 뭐라고 써있죠? 요 아이는 백운무입니다. 백운무도 꽃이 피면 굉장히 화려하죠. 분홍빛 꽃이 피는데요. 굉장히 이뻐요. 요 아이는 레티지아이죠. 요 아이는 블랙 스완이라고 하는데요. 색깔이 약간 검은 자주빛 색깔이 나서 이 아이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지금 꽃이 한참 피고 있습니다. 이런 꽃대는 이렇게 다 잘라줘야 되죠. 이렇게. 근데 이 꽃대 자르실 때 이 위에 정도 요 윗부분을 자르셔야지, 여기 밑에다 너무 밑에를 자르시면 나중에 이게 마르게 되면 이게 약간 줄거든요. 그러면 너무 밑에를 자르면 이거 빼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러니까 요 위에만큼 잡고 이쪽에만큼 요렇게 잘라주시면 좋겠습니다. 요 루돌프인데요. 요 아이도 좀 저렴한 편이죠. 저렴한 아이 요렇게 잘 키워놓으면 굉장히 이쁘죠. 여기 루돌프입니다. 요거는 엘레강스죠.
요 아이는 샤몽이라고 하는데요. 분도 있고 자구도 많이 달아주고 있네요. 요 아이는 샤몽입니다. 요 아이는 샤몽입니다. 요 아이는 파이노즈입니다. 파이노즈도 요 안에 색깔이 굉장히 이쁜 아이죠. 아주 자주빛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라자가입니다. 요 아이도 라자가입니다. 라자가도 자구를 많이 달아주죠. 요 아이는 라보치라고 하죠. 우뚝우뚝 솟은 모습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에그리원인데요. 에그리원도 자구를 많이 달아주죠. 화분이 아주 꽉 찼습니다. 요 아이는 마디바입니다. 요 아이는 프리메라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도 자구가 엄청나네요. 이 아이는 창의 일종입니다. 이 아이는 블랙스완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아름다우네요. 약간의 분도 머금고 있죠. 이 아이는 벤바디스입니다. 이 아이는 파피스 로즈라고 하는데요. 색감이 붉은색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인데요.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잎장이 이런 식으로 지금 반은 말라 있고 반은 쌩쌩하죠. 이렇게 됐을 때 물이 고파서, 지금 물이 고파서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말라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맨 밑에 잎장이 이런 식으로 말라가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. 파피스 로즈입니다.
요 아이는 비욘세 금이죠. 잎장이 이렇게 돌기가 있어서 이 아이는 또 한 가지 매력을 또 안고 있죠. 비욘세 금입니다. 요거는 신동금인데요. 지금 꽃이 피어서 굉장히 이쁘네요. 보시면 너무너무 이쁘죠? 꽃은 다 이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. 신동금입니다. 이 아이는 버클리라는 아이죠. 작년에 분갈이 해갖고요. 굉장히 많이 자란 것 같아요. 다육이는 그 분갈이 시기를 놓쳐버리면 이 아이들이 서서히 말라가요. 그래서 잘 안 자라죠. 제때제때 분갈이를 해주시면 이렇게 잘 자라요. 굉장하죠? 이 아이는 금왕성입니다. 이 아이는 방울복랑인데요. 작년 여름에 잎장을 많이 떨궜어요. 근데 겨울에 이렇게 새 잎장이 많이 나왔네요. 방울복랑은 동형다육이라고 해갖고 겨울에 많이 자라죠. 여름에 잎장이 이렇게 다 떨어져도, 잎장이 밑에 이렇게 다 떨어져도 가을, 겨울 되면 이렇게 새 잎장이 많이 나오거든요. 뿌리만 상하지 않으면 이렇게 잘 자라요, 방울복랑은.